오늘은 손잡이형 폼보드 콩나물 어둠 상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식물 콩나물 등이 자라는 조건에 대하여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각각의 조건에 따라 콩나물이 어떻게 자라는지 알아봅시다. 제작 방법 첫 번째로 정사각형 모양의 밑판에 손잡이를 끼우고 디귿자형 고정핀을 끼워줍니다. 두 번째로 고정핀을 끼운 뒤 손잡이를 위로 당겨 손잡이를 완전히 고정합니다. 세 번째로 영상과 같이 긴 직사각 폼보드를 끼워줍니다. 네 번째로 영상처럼 직사각 폼보드를 모두 끼워줍니다. 다섯 번째로 앞에서 만든 손잡이 뚜껑을 끼워 완성합니다. 강한 힘을 가하면 폼보드가 부러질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. 손잡이형 폼보드 콩나물 어둠 상자가 완성되었습니다.